슈카입니다. 천계에서는 이제 지구인들에게 아, 이제 종말을 알리는 그 신호, 표식, 징조를 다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 나는 천계 시나리오를 다 알고 있는 인자로서 <laughs> 너무나 참, 아, 안타깝다. <laughs> 뭐, 다른 말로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왜냐면 내가 왜 웃는가 하면, 어, 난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 거의 오천 회를 이제 업로드 하였습니다. 어, 이 시기가 어떤 시대에 있던 이제 시기고, 얼마나 이제 엄중한 시기인지, 천계에서는 이 지구 전체가 비상계엄령이 내려진 상태라고 지금 표현을 하시는데, 어, 지구인들은, 인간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처럼 <laughs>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해왔던 그 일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어제 내가 이제 서울에 좀 갔다 왔는데 하늘이 뿌옇더라고. 하늘이 뿌예. 삼, 사 년 전만 해도 이런 일이 없었는데 뭐 계속 뭔가를 뿌려대고 있고, 사람들 개돼지 같은 인간들은 모르고 있고 <laughs> 네, 몰라요. 그리고 어, 자고 나면 학교에서 학생이 선생을 폭행했다, 흉기를 뭐 휘둘렀다, 협박했다. 학생이 이제 선생을 그렇게 하, 하는 일이 있고, 사람을 죽이고 이런 게 그냥 이제는 매일 매순간 일어나고 있고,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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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정집 불, 내부에다가 있지, 화재, 처박, 맨날 불이야. 공장, 축사, 단독 주택, 빌라, 아파트 다 불나고 있어. 자동차하고. 산불, 대형 산불. 지금 이제 우리 불이 많이 났는데 이틀 동안 뭐 사십여 군 나고 막 난리였잖아. 많이, 많이 죽고 이 집이 나고 했는데, 산불이 지금 보니까 이제 여자가 지금 불을 다섯 군데 불을 방화를 하다가 잡혔고, 그리고 어떤 여자는 또 뭐야? 자기 아파트도 아닌 남의 아파트에서 화단에 불을 내다가 또 이제 잡혔어. 여자가. 아, 최근에 아버지께서 이제 삼월 십오일에 여자 공무, 아니, 그 공무원들 가운데 여자 간첩들이 많다, 이 메시지를 주셨는데, 이게 이, 삼 일 전에 여자, 여자들이 다 붙잡혔습니다. 두 놈이나 붙잡혔습니다. 너무 많다라는 이야기자, 이야기다. 인도와 네팔에서 벼락으로 백여 명이 죽었습니다. 작년 이야기가 아니라 어제 있었던 일입니다. 인도, 네팔에서 벼락을 쳐가지고 안타까운 목숨이 백여 명이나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아버지 하느님의 진노입니다. 그들은 이제 들에서 논, 논에서 일하다가 벼락 맞았습니다. 한번 일단 관련 소식을 듣고 한번 보고 갈게요.
인도에서는 이틀 동안 벼락으로 서른다섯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보통 인도에서는 유월에 벼락을 동반한 호우가 시작되는데 지구 온난화로 사월까지 앞당겨지고 그 강도도 세지면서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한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먹구름이 낀 하늘에 번쩍하는 섬광이 보이더니 곧바로 건물 꼭대기에 내리꽂힙니다. 폭풍우가 들이닥친 건물 옥상엔 세찬 바람과 함께 우박이 쉼없이 떨어집니다.
와, 이 건물 옥상이야.
유월부터 시작되는 우기인 몬순을 앞두고 인도 북부 지역에 벼락을 동반한 폭우가 내렸습니다. 문제는 벼락입니다. 잦은 벼락으로 인도와 네팔에 이틀 새 백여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들에서 일하다 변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도와
자, 벼락 맞아서 백여 명이 죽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백여 명이 들에서 일하다가 벼락을 맞았다. 낙뢰를 맞았다. 이런 사람 대부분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이 무엇인고 하니, 이제는 성실하게 일하고 열심히 일하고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살고 봉사활동 많이 하고 교회 열심히 다니고 절에 불공 열심히 드리러 가고 부모 공경하고 이런 것과 영생을 얻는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아버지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통해서 너희 마음 안에 신성이라는 불꽃이 있는데 이 삼중 불꽃이 활활 타올라야지 너희는, 너희는 신성 회복이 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깨어나라. 깨어나라. 너희는 한낱 인간이 아니다. 유한적인 백세도 못 살고 죽는 그런 인간이 아니다. 너희는 무한한 영원한 존재들이다. 그런데 영원한, 영원불멸한 너희, 너희의 그러한 영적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인간으로 살고 있으니 자꾸 악한 짓, 악한 짓만 하고 동물보다 더 못된 짓을 하고 그렇게 사니까 너희들 가운데 약 사천만 명만 제외한 나머지 팔십일억 삼천만 명은 다, 다 휴거되지 않고 불못에 던져져 영혼들이 에너지 상태로 그렇게 환원되는 것이다. 없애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러겠죠? 아주 못된 악한 자들은 뭐 죽으면 좋네. 아우 피곤해. 그냥 뭐 없, 없어지는 게 좋겠네. 영혼이. 당연히 없어지지. 그런데 이제 휴, 휴거가 딱 몇 년 남았거든. 딱 끝나고 나면 저 그리스도 정부 하에서 정말 무서운 일들이 그거 다 경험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동안 봤던 모든 영화들이 가지고 있는 그 강도, 무서운 좀비, 단두대, 총살 사건, 북한 이런 잔해, 잔악함 이런 거 있지. 게임도 아니야. 모든 영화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무서움들 다 합쳐도 이제 일어나는 그 앞으로 이제 저 그리스도 정부, 세계 단일 정부, 걔네들이 저지른 것은 비, 비할 바가 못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걸 다 경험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 못 죽는, 좋아 죽는 그 가족들과 함께 불못에 던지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인도와 네팔에서 벼락으로 백여 명이 죽었는데 이것은 아버지 하느님께서 인류에 대한 진노의 표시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인도와 네팔에 이렇게 이제 백여 명이 죽어야지 전 세계 언론사에서 유튜브를 통해 또 송출이 될 것이니, 자, 나는 더 이상 기다리지 않겠다. 기다릴 시간도 없다. 너희들이 이제 깨어나게, 깨어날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이미 깨어나 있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은 잠들고 있다. 잠들고 있다. 오염되고 있다. 그들이 또 못 올라간다. 아버지께서 나한테 또 누이 이것을 얘기해 주셨습니다. 얼마 전에 슈카이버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무리 너가 열심히 유튜브 올리고 유튜브 영상 찍고 아무리 노력해도 깨어난 자들이 거의 없구나. 마음 같아서는 지금 그냥 명, 멸망을 바로 시켜보고 싶은데 슈카이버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 정도로 아버지께서는 너무 비통해 하신다. 이 말입니다. 아버지께서 인류를 정말 사랑하는 만큼 그 슬픔은, 그 비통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버지께서 어, 며칠 전에 사월 십일경에 이제, 어, 나의 제자 한 사람에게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나에게 바로 주신 것이 아니라, 어, 다른 사람에게 메시지를 주셨고, 어, 너는 슈카이브를 도와야 하는 사명이 있는데 그 이유는 이것 때문이다. 너는 나의 딸이다. 그렇게 하시면서 나에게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이것을 내가 이제 유튜브로 공개하였고 송출했고 또 카페에도 내가 썼어요. 마고천신 닉네임. 슈카이브에게 이제, 어, 사람을 용서, 용서하고 심판할 수 있는 권세를 다 주었는데 작년 오월경에 나에게 주신 메시지고 알만한 사람 다 압니다. 깨어난 자들은 다 알고 있어요. 내가 다 가지고 있다는 걸. 여기에다 더불어서 슈카이브에게 전권을 위임하였다. 전권을 위임하였다. 전권은 맡겨진 일을 책임하고 처리할 수 있는 일체 권한을 딱 부여하였다. 슈카이브, 슈카이브에게, 나의 아들에게. 그 이유 이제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 마고천신 형제에게. 이 사람은 나는 이제 십 일 그날 내가 알았지 그 전에 알지 못했습니다. 왜? 그 전까지는 우리 한책협 카페 회원이 아니었습니다. 십 일에 카페를 가입했고 그, 그날 저녁에 나의 강의를 듣고 나서 아버지 하느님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물론 그전에도 이런저런 메시지, 메시지를 받고 있었습니다. 훈련은 되어 있었는데 그렇게 받았습니다. 어떤 내용인가 하면 한번 읽어볼게요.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 슈카이브는 말 더듬는 것을 악한 자들은 가시로 볼 것이고, 가시 안 좋게 볼 것이고, 그리고 이제 어, 그들은 이제 눈으로 볼 때 외적인 완벽한 것을 원하고 있다. 그러니까 하느님의 아들 재림하는 예수는 완벽한 그 존재로 올 것임을 원하고 있다. 그 악한 인간들에게는 슈카이브가 가시같이 느껴질 것이다. 짐승 같은 그들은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 재림 예수님인 줄을 못 알아보고 교만한 마음으로 슈카이브님을 짐승처럼 공격을 하는 것이다. 앞으로도 더 많은 공격을 할 것이다. 짐승 같은 그들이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에게 함부로 못하게 하기 위해서 나는 아들에게 전권을 위임하였다. 악의적인 악한 짐승 같은 인간들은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 슈카이브가 완벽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니까 이제 재림한 예수는 그런 자라고 온다, 온다고 생각을 한다. 그런데 이제 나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똑같이 이 육신의 옷을 입고 있고 때로는 많은 실수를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나도 어느 장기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이거 지금 어느 정도 많이 극복을 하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이제 영상을 찍다가 이제 버벅거려도 나는 그냥 개의치 않습니다. <laughs> 아버지께서는 이제 다 아시니까 모든 것에 이제 편지에 계신 아버지이시니까 다 아시니까 이제 다른 곳에서 내가 모르는 곳에서 날 욕하고 있고 뭐 댓글 달고 뭐 저런 놈이 뭐 어, 재림 예수야 사기꾼이지 이런 걸 아시니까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아버지 하느님이 이제 아들 슈카이, 슈카이브님을 보필하라고 이제 아버지 하느님의 딸, 딸로서 저를 사명자로 보냈습니다. 이렇게 이제 메시지 보내왔습니다. 슈카이브님을 악한 자들로부터 공격해오는 것을 둘러싸고 막아주는 빛의 일꾼들을 아버지 하느님의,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에게 많이 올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보다 더 악한 것들에게 공격을 받을 것이라고, 내가 공격을 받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아버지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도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 슈카이브님 만나기 전까지 꿈으로 음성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느님께서 더 큰 광명의 빛으로 나타나셔서 음성으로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 슈카이브님 힘내세요. 이렇게 맞습니다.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로 인해 빛의 일꾼 사명자들과 빛의 일꾼들이 한데 이제 뜻과 힘, 힘을 모아서 한 뜻으로 이룰 것입니다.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지금 이제 날 알아보는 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무엇을 보면 아냐면 지금 이제 아버지 성전 건립 기부금이 십이 개월 정도 만에 삼십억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삼십억 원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굉장히 그 기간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어, 수천만 원씩 수억 원씩 지금 이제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영상을 보고 책을 읽고 그들이 이제 나를 알아보고 이제 이렇게라도 이제 모습을 드러내지 않지만 자기들은 이제 뭐 쭈뼛쭈뼛 가족들도 있고 이런 눈치가 보여서 이제 수천만 원, 수억 이렇게 이제 돈을 내서 아버지 하느님의 자녀라는 것을 그런 식으로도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그냥 구경꾼으로 수 있는 자들보다는 훨씬 더 이제 본인에게 도움이 됩니다. 아버지께서는 작년 이제 오월 이십일일에 이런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동안 슈카이브에게 글로서 말로서 상처 주고 해한 자들은 이미 벌받았다. 너 슈카이브를 통하지 않는 자 상승의 기회가 없다. 휴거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심판의 그날 소멸되는 자들은 반드시 너의 얼굴을 보고 나서 천사들이 불못에 던질, 던질 것이다. 너를 해한 자들 역시 마찬가지다. 이것이 세상을 이긴 너에게 주는 큰상이다. 그렇게 주셨고, 또 이틀 후에 이십삼 일에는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내가 이 땅에 예수를 보낸 것은 너희를 위한 나의 사랑이었다. 너희가 내 아들이 존재를 업신여긴다면 나 또한 너희의 존재를 업신여겨 지옥의 불구덩이 속으로 던져버리겠다. 너희를 도우러 온 자를 낮은 자로 보는 이는 나와 함께 할 수 없다. 누구보다 인류애가 가득한 이를 낮추어 보는 이는 자신이 얼마나 낮은지 모르는 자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가운데 나의 가끔씩 내가 이제 혀 꼬이고 어느 장애 이거를 이제 뭐 이런 현상을 볼 때, 어, 이제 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꽤 있을 겁니다. 어, 그렇지 않은 사람 더 많지. 어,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천 년 전에 내가 이제 예수, 예, 이스라엘 태어났고 지금은 이제 한국에 왔잖아? 내가 이제 한국어를 이제 배웠다. 어, 이스라엘 유대인인데 한국어를 배웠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지? 내 몸에서 나오는 이런 오라장, 백색광, 어, blue, gold, pink. 이것은 이제, 아, 삼중 이제 불꽃이기도 하고, 이것은 이제 완전 깨어난 자, 선지자에게만 나오는 이러한 표식입니다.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이 내가 진짜인지 아닌 자를 알 수 있습니다. 진짜는 항상 투박하고, 투박하고, 그리고 거침이 없고, 눈치 보지 않습니다. 하늘과 같습니다. 하늘은 이쪽에는 우박을 치고, 이쪽에는 맑은 하늘. 때로는 이쪽에 이제, 어, 폭설을 내리고, 태풍을 하고, 이쪽에 많은 사람들이 착한 사람 한다고 해서 태풍을 안 내리고 비바람이 안, 안 몰아치게 하고 아닙니다. 하늘은 자기 할 일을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눈치를 보지 않습니다. 나 선지자도 사람들이 눈치를 보고 이 일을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이제 하라고 하신 그 일을 하고 아버지 명령대로 움직이는 사람이 나 아들 된 도리이고 나는 그 일을 하러 왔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